예, 부산 연제구 출신 김해영입니다. 오늘 우리 여러 기관에서 국정감사 준비한다고 정말 고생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어, 국토균형 발전이라는 대의를 가지고 부산을 국제적 금융중심지로 성장시키기 위해서 이런 공공금융기관들을 부산으로 이전했습니다. 이러한 이전 공공금융기관들의 현지화에 대해서 질의를 드려볼까 합니다. 어, 지금 부산으로 이전한 지 어느 정도 시간이 흘렀는데요. 어, 그래도 여전히 가족을 동반한 현지 이주가 부진한 것 같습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요. 한국자산관리공사가 삼십구 퍼센트, 주택금융공사 삼십사 퍼센트, 예탁결제원 이십오 퍼센트, 기술보증기금 사십팔 퍼센트 정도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주택금융공사도 그 비율이 조금 낮은 편인데요. 어, 이렇게 가족 동반 이주를 장려하기 위해서는 우리 부산시와 그리고 기관 차원에서도 이렇게 어떤 인센티브를 적극적으로 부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대해서 우리 주택금융공사 사장님께서 이렇게 독려 방안으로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근데 위원님 지금 언급하신 숫자가 아마 조금 저희가 저 매달 보고 드리는 숫자보다 좀 낮, 낮은 것 같습니다. 저희는 지금 한 삼십구 점 팔 퍼센트, 한 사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데요. 그래도 이제 저 지금 위원님 질문하신 막 그런 부산에 안착하는 막 그, 그쪽은 어 저희는 이제 젊은 또 직원들이 부산에 와서 부산에서 배우자를 만나서 결혼한 사례가 상당히 늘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도 저희가 기관 쪽에서 좀 지원을 할 수 있는 것은 충분히 지원을 하고, 그리고 어 가족 중에 뭐 부산으로 배우자가 직업을 이전해서 할 수 있는 뭐 이런 쪽도 저희가 부산시하고도 협의를 하고 뭐 해서 적극 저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이주 전체 어 여기 부산 거주 직원 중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는 지금 이제 되는데 그게 최근에 와서 점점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예. 예. 앞으로도 좀 많이 신경을 좀 써주십시오.
네, 네, 네.
그리고 우리 부산 지역의 젊은 인재들이 일자리 문제로 부산을 떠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부산으로 이전한 지금 네 개 기관의 우리 지역 인재 채용 비율을 분석을 해보니까요. 이천십오 년에 이백사 명 중에 정규직으로 한 사십육 명 정도를 지역 인재로 채용을 했습니다.
어, 그런데 예탁결제원을 보니까요, 지난해 육십일 명을 채용했는데 정규직으로 부산 인재는 채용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 대해서 우리 예탁결제원 사장님께서 그 이유가 무엇인지, 그리고 앞으로 해결 방안은 어떤 것인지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예, 말씀하신 대로 작년에 실적이 부진했던 게 사실입니다. 어, 올해는 어, 그걸 반영해서 어, 저희가 어, 이십구 명 중에 여섯 명을 뽑아서 굉장히 높은 비중으로 어, 인재 채용 정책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어, 송구한 말, 말, 어, 송구한 느낌, 마음입니다. 앞으로도 저희는 그 지역 인재 채용에 있어서 어, 지적하신 내용을 어, 반영을 하려고 합니다. 다만 어, 의원님 다 아십니다마는 전국 단위의 훌륭한 인재들이 또 오, 들어오고 싶은 회사가 또 저희 같은 회사이기 때문에 그런 점도 어, 감안하면서 부산 인재를 계속 어, 더 뽑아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지역 인재 양성에 지속적으로 신경을 좀 써주시고요. 그 미국의 월스트리트에 황소상 모형이 있습니다. 월스트리트의 상징과도 같은 모형이지요. 그 이전에 한번 한국 거래소에서 이것을 본떠서 그 소형 황소상을 한번 만들었었는데요. 지금 어, 상징물로 적합하지 않다 이런 논란과 함께 지금 창고에 이렇게 보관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우리 부산에도 국제적 금융 중심지에 걸맞는 그런 상징물이 하나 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와 관련해서 우리 자산관리공사 사장님께서 어떤 방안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어, 예, 뭐, 그, 이거는 직원들 협의회가, 저 이제 이 이주 기관들 어, 협의회가 있거든요. 그 협의회에서 몇 번 그 논의가 된 걸로 알고 있고요. 어, 시간이 지나면 하여간 어떤 형태로든 결론이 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금융세 서둘러 주십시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마쳤습니까? 예. 김해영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국민의당의 존경하는 김관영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